15인치 노트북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LG전자 2025 그램 AI 15 라이젠 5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조화를 이루는 제품입니다. 깔끔한 에센스 화이트 컬러와 매트한 표면 마감으로 지문이 잘 묻지 않아 깔끔한 외관을 유지할 수 있으며 가볍고 휴대하기 편한 무게로 출장이나 이동이 많은 사용자에게 최적입니다. 윈도우 11이 기본 탑재되어 빠른 부팅과 안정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16GB 메모리와 AI 탑재로 기대 이상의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업무와 일상 모두에 적합하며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최고의 선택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